에너지 들어야겠죠? 그 전에 이제 공연이 안 끝났어요. 근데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가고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도 이게 진짜 오늘 와 진짜 7월부터 많이 돌아다녔는데 확실히 한국이 마음이 진짜 편한 것 같아요. 이게 뭔가 해외 나가면 이렇게 한국말, 제가 그 나라의 언어를 못하면 이제 한국말로 얘기하면 통역이 되고 한국말로 얘기하면 통역이 되고 이러는데, 근데 한국은 그럴 필요도 없고 한 번에 얘기해도 다 알아들으시고 이런 게 참 마음이 너무 편한 것 같고, 그리고 뭔가 더 약간 친근한 느낌? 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아, 배고프다. 여러분 배 안 고프세요? 이제 배고픈 시간 됐죠? 점심 안 드셨어요? 어, 드셨네? 먹어야 돼요.
네.
타코 드셨어요? 부럽다.